이제 주일학교 성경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전도서 3장 1절에서 8절입니다. 쉬운 성경으로 봉독합니다. 하늘 아래 모든 일에는 정한 때가 있고 시기가 있는 법이다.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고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다. 죽일 때가 있고 고칠 때가 있고 허물 때가 있고 건축할 때가 있다. 울 때와 웃을 때가 있고 슬퍼할 때와 춤출 때가 있다. 돌을 던져 버릴 때가 있고 돌들을 모을 때가 있고 껴안을 때가 있고 그것을 멀리할 때가 있다. 찾을 때가 있고 포기할 때가 있고 간직할 때가 있고 버릴 때가 있다. 찢어 버릴 때가 있고 수선할 때가 있고 침묵해야 할 때가 있고 말해야 할 때가 있다. 사랑할 때가 있고 미워할 때가 있고 전쟁할 때가 있고 화평할 때가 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무엇을 위한 시간입니까? 라는 제목입니다. 자, 오늘 성경 본문을 우리가 읽었는데 우리 어른들, 부모님 입장에서 오늘 이 말씀은 대단히 어려운 내용이죠. 인생을 우리 장로님 정도는 살아야 우리 입 밖에 한번 할 수 있는 내용의 무게를 가진 내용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이 내용을 이제 파릇파릇하고 병아리 같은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이 이 말을 이해할 수 있을까? 저도 이 본문을 선택하고 준비하면서 나름 조금은 어려웠어요. 마음에서 이 말씀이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이거 어떻게 들리게 할 수 있을까? 이 무거운 이 이야기를. 그러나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도 지금이라는 이 시간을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른이 이 정도의 이야기를 할 정도가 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주일학교 이 조그마한 아이의 과정을 겪고 살아내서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 과정이 없이 어느 날 갑자기 세상을 다 이해하고 바라볼 수 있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가 사는 이 관계, 이 땅의 일들은 단순한 이 성경이 그 현상을 나열한 게 아니라는 것을 이해해야 돼요. 어떤 의미에서? 뭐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뭐 내가 봐도 그래. 사람이 뭐 죽을 때도 있고 슬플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지. 그냥 현상적으로 단순히 보여지는 것을 나열한 내용이 아니라는 것이죠. 오늘 이 성경은 왜 이런 시간, 때를 이야기했을까요? 이것은 우리가 아이든 어른이든 모든 사람의 경험, 이 수평적 시간 너머에 무엇이 있다라는 것을 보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지금 눈에 현상적으로, 그래. 아침에 일어나고 잠자고 학교도 가고 밥 먹고 그냥 일상적인 거잖아요. 특별할 일이 없을 수 있잖아요. 뭐 오늘 이렇게 학교 안 가는 날이야. 이 정도 어떤 변화는 있을 수 있겠죠. 근데 오늘 성경은 단순히 그런 규칙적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 평상적인 너머에 무엇이 있다라는 것을 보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모든 일은 때가 있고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마다 적절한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수평적 이 수준에서 해가 뜨고 시간이 되어서 나는 밥을 먹고 책가방 싸들고 학교를 가든지 오늘 순서에 맞게 공부를 하든지 이런 의미를 단순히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안에 아무것도 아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적절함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매일 뭐 그게 그건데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매일 그게 그래요라는 그때의 그 적절함 속에 건너의 하나님의 때의 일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예요. 그래서 우리 어른들, 우리 주일학교 아이들, 그걸 좀 말이 어렵지만 인생이라고 표현할게요. 커다란 사람의 삶. 이 전체에 여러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것을 할당하셨어요. 나누셔서 베푸셨다는 거예요. 중요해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떤 일이나 또 다른 곳에서 어떤 사건이나 또 이 시간에 일어나는 어떤 시간의 일이나 또 어떤 장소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 가운데 그럴 수 있지라고 우리는 판단하는 일 가운데 하나님의 손길과 다스림이 그 안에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과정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이에요. 그런데 신앙은 이 과정을 없이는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 기도를 오해하면 안 돼요. 내가 힘들고 안 되니까 기도해서 쉽게 빨리 하자는 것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기도를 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그 과정의 계단을 하나씩 하나씩 다 밟아가겠다는 거예요. 생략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아유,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성령님을 충만히 받으면 이 힘든 일을 쉽게 할 거야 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성령을 받았다라는 것은 쉽게 갈 수 있는 일을 어렵게 가는 거예요. 왜? 정도를 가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과정을 생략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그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이 오늘 하나 재밌는 걸 가지고 나왔어요. 그 이야기를 과정이란 걸 보여주기 위해서. 자, 이게 뭐예요? 이거 어렵나? 이게 뭐예요? 자, 운동화죠? 운동화인데, 아니, 좀 신발끈을 묶어서 갖고 나오지. 왜 이렇게 너덜너덜하게 갖고 왔을까요? 목사님이 이 이야기 하기 전에 어떤 이야기죠? 과정이라는 이야기를 했죠. 과정은 시간과 때와 사건, 사람의 태도, 사람의 열정, 모든 것들이 생략되지 않고 다 포함된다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자, 운동화를 가지고 나온 이유가 있어요. 자, 목사님이 지금 운동화 끈이 안 묶여 있잖아요. 다 풀려 있죠? 자, 이 상태로 이 신발을 신고 자, 다른 박질을 하면 어떻게 하겠어요? 자, 한번 신어볼게요. 자, 신었어요. 자, 이 상태로 목사님이 자, 준비하고 지금 마라톤이나 100m를 달린다고 하면 여러분 박수를 쳐줄 수 있어요? 지금 무슨 이야기를 해주고 싶겠어요? 고은이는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러고 지금 목사님이 100m를 뛰려고 해요. 마라톤을 하려고 해요. 등산하려고 해요. 와, 목사님 잘한다 이러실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지금 해줄 것 같아요? 영훈이는 어떤 이야기를 해줄 것 같아요? 이거 어렵나? 이거 쉬우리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그러면 진우가, 자, 목사님 지금 이 상태로 100m나 마라톤 등산을 하려고 해요. 자, 출발하려고 해요. 어떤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지금? 위험하니까. 뭐가 위험해요? 신발끈 풀린 상태에서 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신발끈을 묶지 않고 뛰면 뛰다가 어때요? 스스로 밟고 넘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건 100%예요.
그러면 100m 마라톤을 이 신발끈 풀린 상태로 뛸 수가 없는데 그럼 어떤 일을 하면 될까요? 어떤 과정을 거쳐야 돼요? 자리에 앉아서 천천히 여기다가 넣는 과정을 해야겠죠. 신발끈 여러분이 아직 안 묶어봐서 모르는데 아주 귀찮아요. 하나씩 다 집어넣어야 돼요. 넣어서 하나씩 다 집어넣어야 돼요. 아무리 급하다고 신발끈 꿰지 않고 뛸 수가 없어요. 아, 급한데 뭐 신발끈 묶어 그냥 막 뛰지. 이게 안 돼요. 넘어져요. 빨리 뛰면 뛸수록 신발끈을 밟아서 더 크게 다쳐요. 오히려. 그러면 어때요? 차분히 앉아서 신발끈을 꿰 수 있는 구멍에 하나하나 다 꿰고, 꿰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내 발의 압박감을 확인하고 다시 끈을 다시 다 묶는 작업을 해야 돼요. 올해 25년도 새롭게 시작했죠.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이 운동화를 하나씩 다 받은 사람과 같아요. 2025년 빨리 뛰어야지. 내가 1등으로 뛰어야지. 후다닥 뛰면 어떻게 돼요? 다 넘어지는 거예요. 다치고. 그때는 어떻게 해요? 천천히 앉아서 신발끈을 하나하나 다 묶는 작업을 하고 내 발에 압박과 편안함이 있는 거 확인한 뒤에 꽉 묶고 뛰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 여러 시간의 때를 이야기했어요. 이 잠언서는 이 전도서는 지혜서라고 표현을 하게 돼요. 지혜로움. 하나님의 사람의 지혜가 무엇을 생각하고 살 건가를 이야기하는 성경이에요. 그럼 우리에게 주어진 상황, 또 시기, 또 나 적합하게 내가 무엇을 말하고 무엇을 생각하고 살아가야 할지. 지금 내가 어린이로서 나에게 어떤 질서, 무엇을 해야 질서 있는 삶이 될 건가를 하나하나 생각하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은 배우는 과정이라는 거죠. 아무리 우리 현영일 집사님이 멋진 아빠일지라도 나중에 영원이가 나는 지금 당장 아빠처럼 멋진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한 번에 신발끈을 이렇게 꿰 수 있을까? 안 돼. 아빠처럼 멋진 사람이 되려면 우리 영원이처럼 이 과정, 그 다음에 저 오빠들처럼 저 과정, 조금 더 큰 오빠, 언니처럼 하나하나 과정을 다 해야 돼. 영원이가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니까 하나님이 그래, 영원이는 원래부터 아빠처럼 훌륭한 사람이 돼. 한 번에 하나님이 절대 안 해줘요. 우리 모두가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에 대응하고 현명하게 판단하고 때로는 실수하기도 하고 그 실수 가운데 내가 무엇이 문제 있는가를 하나하나 만나는 경험을 하는 시간을 여러분을 갖는 거예요. 그러므로 지금 운동장에서 신발 빨리 신고 뛰는 게 중요하지 않다. 여러분에게 허락한 모든 이 시간은 하나님이 아주 적절하게 허락한 시간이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 과정을 생략하지 않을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는 뻥튀기가 아니에요. 갑자기 안 되는 사람을 기계에 넣어서 뻥 튀기는 뻥튀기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간을 창조해 주셨어요. 시간의 공간을 허락해 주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기회를 준 거예요. 그때 많은 때가 올 거예요. 그 적절한 때에 여러분이 행동해야 할 것과 행동하지 말아야 할 것과 연습해야 할 것과 연습하지 말아야 할 것과 생각해야 할 것과 생각하지 말아야 할 많은 것들을 연습할 거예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이 신발을 신고서 하나님 앞에 멋진 때를 살아낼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여러분을 인도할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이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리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혹시 내가 때를 놓쳤다고 어느 주일학교 이제 10살도 안 되는 아이들이 아, 나는 이제 다 놓쳤어요. 이렇게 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벌써. 놓친 게 하나도 없어요. 여러분에게는. 혹시 놓쳤나? 라고 할지라도 여러분은 얼마든지 회복할 수 있어요. 놓친 거 하나도 없어요. 그때를 하나님이 허락해 주셨사오니 여러분은 좋은 기회와 때를 만났다고 생각하시고 성실하게 신발끈을 묶는 믿음의 훈련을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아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멘. 네.